광주시가 18일 광주다움 통합돌봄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현장 사례 발표회 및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현장에서 활동하는 행정복지센터 사례관리 담당자, 식사 지원 등 서비스 기관과 어려운 분들을 함께 찾고 도와준 주민들이 자리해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앞으로의 방향성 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참석자들은 극심한 허리 통증으로 이불 위에서 용변을 봐 악취와 벌레로 고생하는 중장년 1인 가구, 오토바이 사고로 한쪽 팔이 절단된 청년을 지원한 사례 등을 공유하며 복지 사각지대 발굴 과정에서의 보람과 아쉬운 점 등 상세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주민들의 참여로 어려운 시민을 돕고 담당 공무원의 가정 방문으로 필요한 서비스를 연계하고 민간기관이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광주다움 통합돌봄 덕분에 협업이 가능해졌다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그동안 돌봄 사각지대에 있던 시민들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서 뿌듯하다는 의견과 함께 적정 서비스 비용 문제가 해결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인공지능 대표 도시로 자리매김한 광주시가 한국형 인공지능 밸리로 도약하기 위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광주 인공지능 산업 발전을 위한 법정기구인 인공지능 산업위원회는 지난 21일 지역 산하경관이 자리한 가운데 2023년 제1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위원들은 실무인재 양성과 기반시설 마련에 주력한 인공지능 집적단지 조성사업 1단계가 국가 인공지능 데이터센터 건립 등으로 본궤도에 오른 만큼 2단계 사업을 고도화할 필요가 있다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에 위원들은 지역 역량을 결집해 1단계에서 확보한 기반시설을 바탕으로 첨단 인공지능 기술 확보 및 실증, 인공지능 혁신 생태계 지원, 기반시설 고도화 등에 중점을 두고 2단계 사업을 발전시켜 나가기로 했습니다.
광주가 세계적인 인공지능 밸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역 산학연과 기획 단계부터 꼼꼼히 설계해 나가겠습니다.
광주와 대구를 잇는 달빛 고속철도 건설을 위해 여야가 힘을 한데 모아 22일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광주에서 대구를 1시간대로 이동할 수 있는 198.8km 길이의 달빛 고속철도는 광주 송정역에서 서대구역까지 6개 시도 10개 시군구를 경유하는 고속철도로 예상 사업비 4조 5천여억 원의 대형 국책 사업입니다.
달빛 고속철도는 2021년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됐지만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로 예비 타당성 조사에 포함되지 않자 예타 면제를 위해 헌정사상 가장 많은 261명의 의원이 동참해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우리 시는 1999년부터 논의된 영호남 숙원 사업인 달빛 고속철도가 반드시 건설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총력을 기울여서 동서화합과 국토균형개발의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달빛 고속철도 건설이 완료되면 생산 유발 약 7조 3천억 원, 고용 유발 3만 8천여 명, 부가가치 유발 2조 3천여억 원의 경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광주시와 한국정치사상학회가 지난 23일 돌봄 민주주의와 돌봄도시 광주를 주제로 공동학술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학술회의는 민주주의의 새로운 발전 방향으로 떠오르고 있는 돌봄에 대한 학계의 관심이 반영된 것으로 돌봄 민주주의가 갖는 의미와 돌봄의 제도화를 위한 방책, 광주다움 통합 돌봄이 주는 시사점 등을 논의했습니다.
돌봄이라는 화두는 이 추상적인 어떤 이론의 차원 플러스 그다음에 현장에서의 구체적인 프로그램이 굉장히 중요한 정치 철학적인 화두가 되겠고요. 이렇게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의견을 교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 굉장히 뜻이 깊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돌봄에 관한 학문적 논의를 주도해온 김희강 고려대학교 교수는 주제 발표를 통해 돌봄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서는 돌봄 헌법, 돌봄 연금 등으로 책임을 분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체 토론에서 참석자들은 시민들의 실제 삶에서 돌봄 정책을 풀어낸 광주다움 통합 돌봄을 높이 평가하며 더 많은 시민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정책을 견고히 해나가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자연과 도시, 인간이 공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을 선보이는 제10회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특별전 생태미술 프로젝트에 막이 올랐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24일 특별전 개막 행사로 작가와의 만남을 개최하고 프로젝트 참여 작가 및 미술 대학생들과 각자가 꿈꾸는 생태도시 광주, 공생, 연결, 재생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참석자들은 인간의 필요에 의해 조성된 도심에도 우리가 모르는 많은 생물들이 공생하고 있다는 것과 버려진 쓰레기를 작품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만물의 가치를 크게 배웠다고 전했습니다.
자연과 인간과 어떤 관계를 맺어가고 있고 그러한 관계를 어떤 새로운 시선을 제시할 거냐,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 아티스트들과 미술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참여하면서 즐겁게 작업을 했습니다.
한편 특별전 생태미술 프로젝트에서는 인간이 아닌 다양한 생명체의 시선에서 본 생태 이야기, 도시경작, 토종 곡물 등을 주제로 한 200점 이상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10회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특별전은 오는 12월 31일까지 광주 시립미술관에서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